오늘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 대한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공관복음서 전체에, 그러니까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나와 있는 이 내용들인데, 이 예수님이 좀 특이한 게 뭐냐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들에 대해서 해석을 붙이셨어요. 해설을. 그러니까 우리에게 던져줘 가지고 너희가 그것들에 대해서 비유로 깨달으라가 아니라 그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것들을 해석해 주시고 해설해 주신 것은 좀 특별한 형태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마가복음보다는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마태복음을 보는 것이 훨씬 더 정확하게 자세하게 볼 수 있다 정도 좀 기억하면 좋을 것 같고요. 마가복음에는 우리가 얘기할 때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어떤 교훈이라든지 아니면 말씀의 어떤 내용들의 중심이나 이런 것들은 거의 안 나옵니다. 많이 안 나옵니다. 어떤 거 보면 알 수 있냐면 산상수훈이라고 하는 것들이 마태복음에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 내용들이 좀 줄어든 것들이 누가복음에도 나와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마가복음은 산상수훈 자체가 나오질 않아요. 왜? 예수님의 교훈을 중심으로 이 책이 쓰여진 것이 아니라 뭘 얘기했죠? 종으로 이 땅에 오셔서 사역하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무엇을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그 교훈에 대한, 그 진리에 대한 말씀은 적게 나오게 됩니다. 거의 잘 안 나오게 되지만 4장과 13장에 나오게 되고 오늘 4장을 살펴보게 되는데 4장에서는 특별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비유로서 이야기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들을 비유로 얘기할 때에 오늘 말씀에서는 이해하기 쉽게끔 어떻게 비유로 얘기하고 있냐면 그 당시 유대사회에서 농사를 짓는 그 방법에 대해 가지고 이 비유를 함을 통해서 천국이 지금 임하고 있다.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임하고 있다. 현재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초림하셨을 때는 언제죠? 바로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예수님이 오심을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천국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죽어서 가는 그런 개념도 있지만 그 미래성에 플러스 여기서는 뭘 강조하고 있냐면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온전해질 때에 우리에게 이 땅에서 천국 백성이 되는 그런 일들이 주어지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현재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이 바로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 대한 이야기와 또 4장에서 나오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야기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좀 기억하시면서 오늘 말씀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1절에 보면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라고 하는 건 뭐죠? 계속 예수님께서 반복적으로 바닷가에서 가르쳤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계세요. 왜 그랬을까요? 뒤에 이유가 나오죠. 큰 무리가 모여들거든. 그러니까 많은 무리가 모여드는 거예요. 근데 얘기했듯이 치유라고 하는 것은 붙어가지고 예수님이 손 대시고 기도하시고 하면 되는데, 내가 무언가를 가리키잖아요. 그러면 가리킬 때 뭐 한 10초 만에 가리키고 이럴 수가 없잖아요. 가리키려고 하는 사람들은 계속 가까이 온다고요. 왜? 자기 병을 치유하기 위해서. 그럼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을, 말씀을 전하는 예수님과 이 백성들 사이에, 무리들 사이에 어떠한 거리를 둬야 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겠죠. 그게 뭐라고요? 갈릴리 호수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어떤 방법을 쓰냐면, 예수께서 바다에 떠 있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예수님이 배에 올라 앉으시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물이 있기 때문에 그들이 올 수가 없잖아요. 그런 일들을 통해서 온 무리는 바닷가 육지에 있더라. 그러니까 그들은 예수님께 가고 싶어서 자기 병, 자기의 그런 귀신들, 그리고 다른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가려고 하지만 물이 있기 때문에 갈 수 없는 그 상황에서 예수님은 항상 이 배에서 얘기하고 가리키시는. 그러니까 여유롭게 가르쳐도 뭐 문제가 되진 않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이돌 생각해 보면 아이돌이 막 할 때 어떻게 됩니까? 중간에 경호원들이 끼죠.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덮쳐서 그냥 사고 날 수 있는 상황 안에서 그런 펜스와 같은 역할들이 지금 이 바닷물과 또 배라고 하는 것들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럴 때에 2절에 이에 예수께서 여러 가지 비유로 가르치시니, 그래서 예수님이 비유로 가르쳤을 때에 비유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를 가리키는 거예요. 천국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된 거죠? 이 비유는 우리가 알고 있는 비유하고 좀 다른 게 뭐냐면, 어떤 내용들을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비유로 가리킨다고요. 천국은 어떤 겁니다 라고 딱 얘기할 수 있으면 이런 의미다 이야기하면 되는데, 사람들이 그 얘기를 하면 알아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고요? 그들이 알 수 있는 것들을 가지고 은유법으로, 아니면 조금 더 명확하게 직유법으로. 직유법은 뭐죠? 모모와 같이, 모모처럼. 그러니까 천국은 모모와 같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그걸 뭔지를 알게 되면, 아, 이것이 천국이구나 라고 하는 것들로 되는. 천국이라고 하는 자체는 내가 모르지만 이 직유법으로 얘기하면, 아, 요거는 내가 알고 있으니까 요런 개념이구나, 요런 느낌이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예수님은 비유를 통해서 말씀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천국을 경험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방법을 썼다라고 하는 것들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에 그 가르치시는 중에 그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니까 예수님이 많은 것들을 가리키고 많은 것들을 비유로 얘기하는 것들 중에서 씨 뿌리는 비유가 나왔고, 그리고 다른 비유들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훨씬 더 많은 것들을 가르쳤겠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르친 것들 중에 엑기스와 중요한 것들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만 그 아닌 것들도 예수님은 분명히 가르쳤을 거라고요. 3년 반 동안 뭐 성경에 나와 있는 요 몇 가지 내용들만 가지고 맨날 그 얘기만 하진 않으셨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더 깊은 내용들도 얘기는 하셨겠지만 성경에 나와 있는 것들은 그 중에서 일부분만 기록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볼 때에 3절에 보면 들으라 라고 하는 건 뭐죠?
그냥 단순히 그것들을 들으는 것이 아니라 귀를 기울여서 들어라. 너희가 그것을 듣고 깨달아라 라고 하는 그런 의미겠죠. 이것들이 구약에서는 뭘 얘기합니까? 쉐마라고 하는 것들로 얘기하잖아요. 쉐마, 들으라. 듣는다는 건 뭐죠? 듣고 깨달아라. 듣고 지켜라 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의 지금 얘기하는 들으라고 하는 얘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오늘은 뭘 얘기하고 싶냐면 이것에 대해서 해설하는 것들은 내일 10장 10절부터 20절까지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으로 우리가 해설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오늘은 지금 농사법에 연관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당시에 농사법들에 대한 이야기를 함을 통해서 이 얘기가 어떤 의미인지에 대한 것들만 오늘 얘기하고, 그거에 대한 실제적인 영적인 의미 그리고 예수님이 하신 의도는 내일 살펴보는 걸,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는 것들로 하기 원합니다. 씨를 뿌린다고 할 때에 그 당시에 여기서는 뭐 그 당시에 씨를 뿌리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었어요. 뭐냐면 자루에다가 씨를 다 담아요. 그리고 이 짐승에다가 올려놓고 구멍을 뻥 뚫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조금 조금씩 나오겠죠. 그러면 이제 그 길을 쭉 가면 어떻게 됩니까? 거기서 조금 조금씩 떨어짐을 통해서 이렇게 씨를 뿌릴 수 있어요. 두 번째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직접 농부가 씨를 뿌리는 방법이 있겠죠. 그럼 여기서는 어떤 방법이냐면 직접 농부가 씨를 뿌리는 방법으로 지금 이 농사를 지으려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4절에 보면 이제 총 네 가지의 마음에 대한 얘기가 나오잖아요. 이거는 비유기 때문에 결국 이 비유를 통해서 뭘 얘기하고 있냐면 사람의 마음, 이 마음 안에서 이 씨라고 하는 복음이 어떻게 이 마음 속에 자리 잡고 있는, 들어갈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얘기하고 있는데, 첫 번째의 마음 상태는 뭐냐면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길가는 어떤 걸까요? 쉽게 말해서 이 씨를 뿌리고 씨를 뿌릴 때에 그 중간이나 아니면 있는 또랑 같은 그 사람들이 다닐 수 있는 딱딱한 땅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우리가 지금 우리를 생각하면 어떻게 되죠? 우리는 워낙 물이 많으니까 이 또랑이 막 이렇게 있고 자기 집 끝에 이렇게 딱딱한 땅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돼 있는데 또 비도 또 많이 오니까 이게 막 질퍽질퍽 할 때도 있고 그런데 거기는 건기와 우기가 명확하기 때문에 그 딱 심는 데 외의 때는 딱딱한 모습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에다가는 씨가 뿌려지게 되면 씨가 날 확률이 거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또 상황 안에서 그런 딱딱한 땅에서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이건 의미가 뭐냐면 이 당시 어떻게 농사를 지었냐면 지금 내가 이제 씨를 뿌리기 위해서 이제 고랑이라고 하네, 이랑이라고 하네, 그거를 이렇게 다 파놓잖아요. 그럼 거기다가 이제 심게 되잖아요. 이렇게 뿌리게 되는데 어떻게 되냐면 한 사람이 뿌리면 뒤에 있는 사람이 흙을 덮는 거예요. 왜? 새들이 가져가지 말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내가 뿌리다가 그 뿌린 씨앗이 딱딱한 땅에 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놔두겠죠. 거기까지 가가지고 흙으로 덮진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여기서 말할 때에 이 딱딱한 땅에 간다라고 하는 것은 가가지고 흙으로 덮지 못하기 때문에 새들이 바라봐서 그것들을 당연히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상태, 덮었기 때문에 보호할 수 없는 덮지 못했기 때문에 보호할 수 없는 상태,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 안에서 어떻게 돼 있냐면 이 모습 안에서 뭐 그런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우리의 딱딱한 마음들. 그러니까 복음이라고 하는 씨가 뿌려도 들어갈 수 없는 그런 다양한 이유들 때문에 뿌려 있지만 그것이 그냥 씨 자체로만 남을 수밖에 없고 그 씨가 그냥 결국 새들이 먹어버리는, 사탄 원수마귀들이 먹어버리는 그런 일들로 그냥 복음이 없어져 버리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 첫 번째 땅이라고 하는 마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5절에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이건 뭘 얘기하고 있냐면 이 상황은 어디를 지금 근거로 얘기하고 있을까요? 갈릴리 사람들이 주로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갈릴리에 있는 토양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석회질과 같이 암석과 같은, 석회질이 뭐죠? 암석이지만 엄청 딱딱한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제 우리가 알고 있지 막 화강암이나 막 이런 것처럼 막 깨도 안 깨지는 게 아니라 이게 뭐 쭉 만지면 좀 이렇게 흐트러질 수 있는 그런 모습 안에서 화강암이나 돌 위에 흙이 얇게 덮여져 있는 상태, 이런 모습이 갈릴리 근처에 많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 위에 지금 이 씨가 뿌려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해가 떠지면 어떻게 되죠? 해가 떠지면 그 바닥이 뭡니까? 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돌이 빨리 뜨거워지고 그 뜨거워진 게 계속 유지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거기 안에 씨를 뿌렸을 때에 덮어서 흙으로 덮어 있는 상태긴 하지만 바닥이 워낙 계속 뜨거워지기 때문에, 돌 때문에 뜨거워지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이 싹이 나버리는 거예요. 싹이 충분히 이 밑으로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그 위에서 그냥 따뜻하니까 싹이 나버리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충분히 이 뿌리를 내리지 못하는 상태가 되어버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기 말이 뭐냐면 바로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나. 어떤 의미인지 알겠죠? 그런 상황이 됐을 그때에 6절에 보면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그죠? 해가 돋아 어떻게 됩니까? 지금 뿌리가 이제 싹이 나버렸잖아요. 싹이 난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죠? 뿌리가 나야 되는데 돌이기 때문에 더 날 수가 없는 상황에서 돌은 계속 해가 나니까 뜨거워지고 물은 넉넉하지 않고 뿌리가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됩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타서 말라서 죽어버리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와 같이 나라와 같이 강수량이 풍부하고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있는 그런 이 식물들은 뭐 굳이 그렇게 크게 막 뿌리가 깊지 않아도 모르겠지만 건기와 우기가 뚜렷한 우기가 2개월 반 정도, 그리고 나머지 9개월 반은 건기인 그런 때는 살기 위해서는 뿌리가 깊어야지만, 뿌리가 촘촘하게 나야지만 이 살 수 있는 그런 모습인데, 그 석회질이 있는 암석이 있는 곳에 뿌리를 내렸기 때문에 이거는 곧 말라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세 번째 마음은 7절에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가시떨기가 뭘까요? 우리가 지금 우리 상황에서 볼 때는 뭐 잡초 같은 거, 그리고 잡초보다 조금 더 센 어떤 뭐 나무 같은 거, 이렇게 해서 이제 심었는데 잡초가 더 빨리 자라잖아요. 그렇죠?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까요? 잡초가 빨리 자라게 되면 원래 자라야 되는 이런 이 농작물을, 이 영양분을 뺏어 먹겠죠. 왜? 없으면 온전히 이 농작물이 먹게 되는데 얘가 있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얘도 빨아먹는 거예요, 영양분을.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그게 더 빨리 자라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죠? 그늘이 생기기 때문에 그 밑에 있는 것들이 잘 못 자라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그거는 먹을 것을 더 뺏어 먹고 이 응달지게 만들기 때문에 결실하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줄기는 있고, 그래서 줄기는 있지만 결국 뭐죠? 열매를 못 맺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그거는 뭐 내일 그 의미에 대한 것들은 뭐 간단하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대로 이야기하면 될 거고, 이 세 가지는 결국 뭐죠? 자랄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씨를 뿌려도 씨가 결실을 못 맺는 상황인데, 네 번째의 이 마음, 네 번째의 이 땅에는 결실을 맺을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8절에 보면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좋은 땅이 어떤 땅일까요? 어떤 땅이 좋은 땅일까요? 쟁기질을 해야겠죠. 쟁기질을 해가지고 그 안에 공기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그 안에 수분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그러니까 뽀송뽀송 해가지고 거기도 공기도 잘 통하고 물도 잘 머금을 수 있고, 그런 것이 뭐라고요? 좋은 땅이라고요. 그 의미는 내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쟁기질 달게 있어서 통풍 잘 되고 습기를 충분히 머금을 수 있는 땅, 그런 땅에 떨어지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씨가 자면 자라서 무성하여 결실하였어요. 왜? 잘 자라게 되는 거니까. 뿌리도 깊게 내릴 수 있으니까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30배, 60배, 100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그럴 때 어떻게 된다고요? 결실이 30배, 60배, 100배. 마태복음에서는 100배, 60배, 30배. 저는 기도할 때 30배, 60배, 100배를 합니다. 왜? 다음에 할 때는 뭐 300배 될 테니까. 근데 100배, 60배, 30배면 어떻게 됩니까? 다음에 거의 뭐 빵배 되니까. <laughs> 그걸 보면서 마가복음의 말씀으로 기도를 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100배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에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씨 하나를 심어가지고 100개가 난다라고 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근데 뭐죠? 그만큼 좋은 땅에 들어가게 된다면 상상을 넘어서는 수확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 내일 이제 어떤 얘기가 나올지에 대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기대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통해서 9절에 뭐냐면 또 이르시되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복음을 통해서 영적인 얘기를 가리킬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그걸 듣고 너희들이 깨달아서 그거대로 살아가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10절부터 20절까지 그거에 대한 해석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거 내일 말씀을 좀 잘 바라보시면서 오늘 말씀의 결론을 뭘 얘기하느냐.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시는 것들은 장단점이 있었어요. 장점은 뭐냐면 뭐죠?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신비와 비밀에 대한 것들을 어떻게 해요? 쉽고 분명하게 사람들이 알 수 있는 것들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해할 수 있게끔 만들었다고요. 또 예수님 말씀하시는 건 뭐죠? 머릿속에 우리가 그려지잖아요. 농사를 하는 방법들을 자기가 매일 하는 농사의 방법들로 얘기했기 때문에 그것들이 머릿속으로 구체적이면서도 그려지게, 이미지가 그려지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할 수 있겠죠. 왜? 그냥 어려운 얘기를 한다면, 형이상학적인 얘기를 한다면 머릿속에 기억할 수 없는데 내가 눈에 보이듯이 예수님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것들이 내 머릿속에 기억할 수 있을 만큼 이 예수님은 비유로 말씀하시는 것들이 그런 장점이 있는 거예요. 단점이 있는 건 뭐냐면, 근데 이것은 산상수훈처럼 무엇이다 라고 명확하게 직접적으로 딱 얘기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말한 거죠? 돌려 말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얘기에 대해서 들으려고 하는 사람만 듣게 된다고요. 그냥 이 얘기를 아무 멍하니 있는데 그 얘기를 들으면 아, 농사 얘기하고 있구나 이렇게 끝나게 되는데, 이걸 도대체 왜 얘기하고 계시지? 이걸 통해서 우리가 뭘 깨달으라고 알고 있으시라고 하는 것들을 원하는 사람에게만 그 의미가 깨달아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에 대해서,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집중하지 않고 그 말씀에 대해서 갈급하지 않은 사람은 이 얘기를 들어도 이 얘기를 이해할 수 없고 깨달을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 어떤 데에서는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에게는 얘기하지 않고 제자들에게만 또 얘기하는, 해석하는 그런 상황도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실 때에 저와 여러분들이 이 비유라고 하는 것들을 깨달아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에 대한 것들을 내가 갈급하게 알려고 할 때야 비로소 깨달아진다라고 하는 것들. 결국 우리가 진리를 알기를 원하고 진실을 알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계시와 신비를 알기를 원해야 될 그때에 하나님이 성령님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신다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Jin Kwang Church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기를 원하기 원합니다. 진리를 알기를 원하기 원해. 진실을 알기를 원해. 그 다음에 비밀을, 신비를 알려고 한다고 한다면 반드시 말씀을 통해서, 저를 통해서, 성령님을 통해서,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그것이 반드시 임할 줄 믿습니다. 그런 Jin Kwang Church 성도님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